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뒤돌리기를 칠 건데, 우리가 초구를 칠 때 어, 절반 두께를 노리고 one tip에서 one tip 반 정도를 줘서 일적구를 앞돌리기 형태로 돌리고 내 공은 득점을 해야지, 이렇게 일적구 컨트롤을 하잖아요. 그 초구랑 굉장히 비슷한 배치가 허리 뒤돌리기입니다. 제가 시타화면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허리 뒤돌리기는 초구처럼 절반 두께 근처를 노려서 앞돌리기 형태로 일적구를 돌리면서 득점을 하는 게 보통인데, 아랫도리 뒤돌리기는 완전히 다른 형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형태만 알고 있어도 아랫도리에 있는 뒤돌리기를 모두 똑같은 형태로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안정적인 득점과 포지션을 함께하는 아랫도리 뒤돌리기 어떻게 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화면 보기 전에 제가 광고하고 있는 큐브릿 있죠? 원래는 삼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가격을 내려서 이만 칠천 원에 보급되고 있습니다. 쫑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선착순 오백 명에게 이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광고 보시고 바로 시타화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구 잘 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잡으면 승률 수지가 눈에 띄게 올라갈 겁니다. 당구를 치면서 스트로크 연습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프로다운 스트로크를 쉽게 만들어주는 큐브릿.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제가 뒤돌리기를 칠 때 윗도리, 허리, 아랫도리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공이 있으면 어, 허리에 있는 뒤돌리기다 라고 표현을 하고, 위에 있으면 어, 머리 쪽에 있는 뒤돌리기다, 여기는 아랫도리에 있는 뒤돌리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허리에 있는 뒤돌리기는 두껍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있느냐, 허리에 있느냐, 여기 아랫도리에 있느냐, 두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에 있을 때는 거의 절반 두께를 노리고 뒤돌리기를 절반 두께에서 당점 찾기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한 one tip 반 정도만 줘도 득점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적구를 이렇게 앞돌리기 형태로 보내가지고 뭐 뒤돌리기를 한 번 더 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는데 오늘은 이제 아랫도리에 있는 뒤돌리기 배치를 쳐볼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랫도리에 있는 뒤돌리기 배치, 그 중에서도 일자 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을 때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설계하는지 한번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볼게요. 일단 어? 코너로 가려면 어느 정도를 맞춰야 되지를 볼 것이고요. 이 정도로 꺾으려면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되네. 그리고 두꺼운 두께를 치면 밀리니까 나는 회전도 뺄 거야. 그래서 한 one tip 정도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 키스 안 났다. 다행이다. 그리고 이렇게 치게 되면 이제 그 다음 공을 뭘 쳐야 되지? 왜 내 공은 항상 이렇게 쓰지? 이런 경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허리에 있는 공은 두껍게 치는 공이 많습니다 그랬잖아요. 왜 그렇죠? 왜 그러냐면 두껍게 치면 앞돌리기 형태로 도니까 어, 저절로 포지션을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돌리기 형태로 일적구를 컨트롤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앞돌리기 형태로 컨트롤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공이 뒤돌리기가 서던지 뭐가 서던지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랫도리 배치를 허리에서 칠 때처럼 일적구를 컨트롤해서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방법이 되게 쉽습니다. 제가 시타를 보여드릴 테니까 아까 전에 제가 쳤던 거랑 한번 뒷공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 키스 안 났다. 다행이다. 그리고 이렇게 치게 되면 이제 그 다음 공을 뭘 쳐야 되지? 자, 또 뒤돌리기가 섰죠? 이렇게 컨트롤해서 치는 방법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초급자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 중급자 분들은, 우리 야매당구 쫑프로 구독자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일적구 컨트롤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적구를 유심히 관찰하셨을 거예요. 그랬을 때 음, 일적구를 이번엔 옆돌리기 형태로 포지션을 할 겁니다. 그랬을 때 수구와 일적구가 이렇게 일자로 있을 때 얇은 두께, 제가 느끼기에 체감상 한 오분의 일 두께예요. 오분의 일 두께를 이렇게 맞추게 되면 힘 조절도 딱 저쪽 근처에 서게끔 돼 있고 옆돌리기가 예쁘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오분의 일 두께를 기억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아, 뒤돌리기가 아랫도리 그리고 일자로 있으면 오분의 일 두께 정도를 쳐야 되는구나. 힘은 수구가 이적구에 맞을 정도의 힘으로 쳐주면 되는 거예요. 오분의 일 두께 정도를 노리고 이렇게 치면 일적구가 돌아서 이렇게 뒤돌리기 형태를 만들 수 있구나. 지금은 조금 셌네요. 아무튼 키스 없이 예쁘게 득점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지금 계속 똑같은 모양이죠. 자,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 일적구 포지션 느낌은 대충 알았어요. 어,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가는구나. 얇은 두께로 치면 당연히 일적구가 이렇게 두 번째 칸으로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런 형태로 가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얇은 두께로 치면 자동으로 키스가 빠지고 포지션이 되는구나 는 알았죠. 그러면 이제 수구가 코너로 올 줄 알아야겠죠? 이렇게 얇게 치면 되는데 수구가 코너로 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쵸? 이제 수구가 코너로 오는 당점 그리고 스트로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 자, 지금 계속 포지션 되고 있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돌려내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섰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보셔도 좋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오분의 일 두께에서 육분의 일 두께를 딱 노리시고 그 다음에 회전을 다 주고 한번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도는데 내공은 길게 빠진단 말이에요. 그쵸? 자, 여기서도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두께를 노리고 회전을 다 주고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잘 돌았는데 내공은 길게 빠진다. 자, 이렇게 있어요. 그쵸? 길게 빠졌겠죠, 지금도. 자, 당점. 당점은 회전이 있는데 살짝 당점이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이 살짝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큐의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 끌어치란 뜻이구나 해가지고 끌어치는 스트로크를 사용합니다. 그게 무슨 스트로크죠?
속도가 점점 빨라지다가 수구에서 딱 멈춰주는 끌어치는 스트로크를 쓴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짧게 빠지고 힘 조절도 실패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당점은 밑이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칠 때는, 칠 때는 우리가 아까 전에 실험했던 스트로크로, 아까 전에 길게 빠졌던 스트로크 있죠? 그 스트로크로 치는 거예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요. 내가 오른손이 들려 있으니까 수구에서 큐를 멈춘다 느낌이 아니라, 속도를 붙이다가 수구에서 딱 멈추는 스트로크가 아니라 지금 큐 각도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바닥까지 부드럽게 꽂아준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에요. 이번에는 큐 스피드를 유심히 봐주세요. 자, 요 정도로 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살짝 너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너무 살살 친 경향도 있는데 요것보다 조금 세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요런 느낌이에요. 제가 막 끌어치는 스트로크를 사용하지 않죠. 그냥 부드럽게만 치고 있죠. 어느 정도 가속은 들어가지만 끌어서 친다기보단 분리를 조금 크게 만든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 아랫도리에 있는 공들은 다 똑같은 형태로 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 똑같죠, 지금 형태가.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돌고 수구는 코너로 온다. 이해되시죠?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돌고 수구는 코너로 온다. 느낌 오시죠? 일적구는 옆돌리기 형태로 돌고 수구는 코너로 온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셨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될 거야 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연습을 해주셔야겠지만 일단 두께와 당점 그리고 스트로크는 얇은 두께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당점은 살짝 밑에 회전이 들어간 상태로 큐 각도가 어느 정도 서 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부드러운 스트로크.
요렇게 진행이 돼야 제가 지금 계속 보여드리는 이 형태를 만들 수가 있다. 한 번 더. 지금 이 형태 너무 예쁘죠? 요렇게 쳐야 사람들이 오, 이 사람이 그냥 득점을 해결하기에 급급한 게 아니라, 득점하기에 급급한 게 아니라 일적구 컨트롤에도 신경을 쓰고 있구나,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라고요. 지금 제가 뒤돌리기를 거의 이십 번 넘게 치고 있죠. 지금 모양이 다 어때요? 모양이 다 똑같죠? 모양이 다 똑같이 흘러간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옆돌리기 형태로 돌지 않더라도 모양은 똑같죠? 자, 마지막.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바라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자, 이적구가 코너에 있어요. 그리고 일적구가 허리에 있어요. 그러면 어? 두꺼운 두께로 원팁 정도 라고 딱 그냥 느낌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자, 일적구가 아랫도리에 있어요. 그러면 어? 얇은 두께로 큐 각도 살짝 만들고 당점 밑으로 부드럽게. 그냥 마치 너무 많이 쳐가지고 나는 똑같이 칠 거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아랫도리 뒤돌리기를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